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고해 윤쌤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좌표 평면을 활용한 문제들 어떻게 공부해야 되고 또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지 이야기 좀 했죠. 자, 여러분 걱정할 필요 없고요. 어차피 제가 다 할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강의를 하는 이유는 좀 가르치는 부분이 있어서 좀 여러분들이 기존에 배웠던 것과 다를 수가 있어요, 사실. 그리고 또 공부하는 방법이나 이해하는 방식이 우리 흔히 공부했던 내신하는 방법에 또 그 형식으로 따라가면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공부했으면 좋겠다라고 미리 전초 밑밥을 깔아두는 강의를 1차 했고요. 자, 두 번째, 그 외의 단원들 뭐가 있고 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단원의 성격들은 어떠한지 한번 쭉 얘기를 해볼 테니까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자, 그럼 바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좌표 평면 활용한 거 말고 또 어떤 단원이 있나, 또 이 연계가 어떻게 되나 이런 것도 많이 궁금할 텐데요. 잘 들어주세요. 자, 일단은 많은 단원들이 빠졌죠. 사실 좀 안타깝죠. 자, 그런데 다항함수 말고, 여러분 다항함수 말고 로그 함수, 또 로그의 역함수인 지수함수, 이런 것들. 사실 이런 것도 물어보는 문제는 다항함수 유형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하지만 이 축이 바뀌는 내용은 고등학교 때 다루지 않지만 또 이 내용이 좀 어렵습니다. 기본적인 변형법이 좀 달라요, 다항함수랑. 그래서 좀 어렵고요. 그리고 사인, 코사인 이런 거 같은 삼각함수도요, 기존의 다항함수랑은 조금 다릅니다. 변형법들이요, 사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을 공부할 때 되게 중요한 건 공식, 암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공식을 모르면은 아예 풀 수 없게끔 나와버리니까. 알겠죠? 로그, 지수, 사인, 코사인 이런 것들은 이런 경우 뭐 삼각형이 있을 때 요거를 코사인이라고 약속하자. 요거를 사인이라고 약속하고 얘를 탄젠트라고 약속을 하자. 이렇게 약속을 했을 때 코사인과 사인과 탄젠트 사이의 관계는 어떠한지에 대해서 기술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다항함수 우리가 배웠던 어떤 내용과는 좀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기본 공식을 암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런 단원들은. 그 다음에 응용하는 부분들은 좌표 평면의 안에서, 그 안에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다항함수 풀이법과 사실 굉장히 유사합니다. 이런 설명은 나중에 해줄게요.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은 제가 단원 정리를 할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 그렇게 오래 안 걸릴 테니까요. 많이 곧 나오니까요. 잘 여러분 공부 같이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열.
요거, 그쵸? 그리고 또 확률과 통계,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좀 차이가 있죠. 차이가. 그리고 극한. 요 세 개념을 좀 여러분들이 확실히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사실 되게 어려워하더라고요. 확통은 대학교 때 선형, 대수학 이런 걸로 자세히 배웁니다. 그래서 수학이 추측이 될까? 수학을 추측해서 풀 수 있을까? 라고 봤을 때 확통이 나중에 추측의 학문으로 가고요. 그리고 사실 미적도 그래프를 정확히 그릴 수 있는 거는 몇 개 안 됩니다, 사실. 근데 우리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범주에서 문제를 다루고 또 공부를 하는 거고요. 대학을 가서 수학을 좀 본격적으로 하게 되면 그릴 수 없는 그래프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또 그릴 수 없는 그래프를 추론하는 미적을 하게 됩니다. 예, 어렵겠죠? 예, 많이 어렵습니다, 사실. 그래서 여러분 수학을 못하면 이과를 안 가는 게 좋고요, 사실. 예, 내가 직장을 구해서 정말 직장을 잘 잡기 위해서 이과를 가야 되겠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좀 고생을 해야 되겠죠, 사실. 예, 수학이 고등학교 수학까지 할만한데요, 요즘에는 대학 가면 사실 많이 어렵습니다. 근데 뭐 열심히 하면 또 되겠죠. 대학은 노력하는 만큼 학점이 나오니까. 자, 어쨌든 간에 설명을 좀 해볼게요. 자, 이 수열과 극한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일단은 극한의 개념이 어디서 나오냐 하면요, 요런 거. 이 그래프가 밑으로 깔려. 그래서 0과 가까워지지만 0에 절대 근접하진 않는다. 이런 개념을 설명할 때 극한의 개념이 들어가는데요. 이 개념 전에 나오는 게 수열입니다. 여기서 파생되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죠. 수열이 어디서 나오냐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1차 함수, 2차 함수 끝나고, 그렇죠. 갑자기 뜬금없이 수열이 짜잔 하고 나옵니다. 그러면서 수의 나열, 그리고 여기서 규칙성을 찾게 되고요. 그리고 이 뭐죠? 등비 급수, 뭐 등차 수열, 등비 수열 이런 것도 배우죠. 시그마 배우고, 그렇죠. 여러 공식들을 외우고 거기서 규칙성을 찾아내는 이런 문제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핵심은 수열은 계속해서 진행하고 나아가고 규칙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자연의 여러 가지 것들을 수학으로 풀어보니까 이런 규칙성이 있는 것들이 많더라. 예를 들어 피보나치 수열 같은 거 1, 1 더하면 2, 더하면 3, 더하면 5, 더하면 8 이런 것들. 자연 수열이라고 하죠. 이 피보나치. 그래서 자연을 수학으로 표현할 수가 있네 이러면서 나온 학문이 수열이기도 한데요. 수열이 계속해서 끝도 없이 가고 무한대로 빠질 때 라면서 극한으로 넘어가거든요, 여러분들. 그렇죠, 내용이. 자, 그런데 우리가 극한하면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하면서 크고 작다의 개념을 설명하는데요. 여러분, 극한의 개념은요, 크고 작다의 개념은 아닙니다. 극한의 핵심 개념은 진행 중이다. 요 개념이 큽니다. 뭐라고요? 극한의 개념은 진행하고 있다. 그래서 진행 시제. 그러니까 수학에 있어서 딱딱딱 떨어지는 게 아니고 진행하고 있다. 진행하고 있어. 추론해봐. 라는 걸 던지는 게 극한인 거죠. 그 다음에 이 극한의 개념을 3차 함수 미적으로 가져가서 새로운 함수의 어떤 뭐라 그럴까요? 개념을 도입하게 되는 거죠. 이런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흐름으로. 그러니까 확통은 따로 떨어져 있다고 보면 돼요. 확통은. 자, 그래서 좀 개념이 다르긴 한데요. 극한, 수열, 그 다음에 3차 함수는 이어집니다. 확통은 따로 똑 떨어져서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흐름이 이어가죠. 하지만 이것을 좌표 평면에 나타낼 수는 없죠. 그래서 문제를 내는 방식이나 유형들이 이 세 개가 굉장히 비슷합니다. 어떻게 비슷할까요? 그러면? 어떻게 비슷할까요? 당연히 한 문제를 내되 여러 가지 단원을 섞어서 알 수 있는 문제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단원들은 나오는 문제가 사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단원은 문제를 외우고 기본 공식을 외워서 한 번에 정리하고 바로 모의고사로 넘어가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알겠죠? 생각보다 쉬워요. 자, 예를 들어줄게요. 자, 수열하면은 많이 나오는 문제가 뭐냐면은 그림 그리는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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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게 좌표 평면이에요. 이거 어렵지 문제? 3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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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길이의 총합을 구하는 거, 뭐 이런 거. 결국 규칙선을 구해서 뭐죠? 1 빼기 a분의 r 이거 넣는 거. 틀렸다. 1 빼기 r분의 a 여기 넣는 거. 무한등비급수 규칙성을 구해서 a1 찾고 r 찾고 대입해서 문제 구하는 거. 그림 나오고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정해져 있죠. 요 문제를 알면 앞에 시그마도 알아야 되고 등비급수 개념도 알아야 되고 혹은 뭐 r을 구하는 것도 알아야 되고 좌표 평면에 대한 이해도 알아야 되고 이렇게 한꺼번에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요 문제를 알면. 그렇죠? 이런 유형들 정해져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저기 확통으로 가면 전에 이야기했듯이 B에서 N, N에서 표준 정규 분포로 바꾸고, 그쵸? 여기서 분표표 나와가지고 구하는 문제. 요거 한 문제. 그리고 또 이 모집단 지금 뭐라 그럴까요? 모평균 구하는 거. 추출, 표본, 표본에서 모평균을 구하는 거, 신뢰도 구하는 거.
요거를 물어보면 기본적으로 요거의 개념을 알아야 되니까 신뢰도를 구하려면 뭐 99%, 9점, 뭐 1.96 곱하기, 그렇죠? 뭐 루트 n분의 까먹었다 이거 1.96 플러스 마이너스 m 요거 있죠. 신뢰도 이게 95%겠죠? 1.96이니까 어쨌든 간에 이런 신뢰도를 구하는 문제를 내면 앞에 이 표준 정규 분포를 무조건 알아야 되기 때문에 맨 끝에 있는 문제 낸다는 거예요. 자, 결론은 이 통계 확률은 나오는 문제가 정해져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알겠죠? 확률은 한 번 더 정리 자세하게 해줄 거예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또 수열, 또 확률도 그랬지만 이 극한의 개념도 여러분들 문제가 정해져 있긴 하다. 대부분 극한이 요즘 많이 나오는 문제는 함수의 연속성 이러면서 기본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예. 이거는 뭐 사실 문제 정해져 있고 그렇게 별게 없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한 번 더 정리를 해줄 거예요. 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우리가 공부하는 수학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다. 알겠죠? 그래서 하나는 그래프를 그려서 푸는 문제, 요거 하나, 그리고 하나는 유형을 많이 외우고 그리고 그 유형을 통해서 신유형을 풀 수 있게끔 하는 문제들, 이런 그 뭐죠? 수학에 있어서 이런 공부하는 방법들 크게 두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이 개념을 알고 수학을 배웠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요것만 좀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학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혼자 공부할 때 잘 찾아보면 제가 설명하는 게 무슨 말인지 좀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요걸 좀 미리 설명한 이유는 제가 나눠서 수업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풀 수 있는 단원들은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설명을 다 하고, 알겠죠? 그리고 문제 딱 씹어주고 이거 외우라고 하고, 그리고 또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푸는 문제 유형들을 다 정리하고 공식 정리해가지고 외울 수 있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 수학이 굉장히 쉽고 빨리 머리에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수학 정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내신에서 모의고사로 넘어가는 데 있어서 이 정도의 정리는 해주고 모의고사로 넘어가면 정말 수학이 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수학의 핵심은 제가 봤을 때는 자신감이에요. 자신감. 자신감을 갖고 어떤 자기만의 수학의 풀이법, 자기만의 수학의 루트가 있어야 돼요. 문제를 푸는 루트, 어떤 감이 잡히고 각이 나온다는 거죠. 각. 그래서 그 각은 제가 여러분 머리에 넣어줄 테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수업 같이 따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네. 좀 긴 내용이었지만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알고의 윤쌤이었습니다. 안녕!